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지금 너무 추워요 밖에. 아, 미치겠어요 미치겠어요 지금. 잠깐만. 어, 어, 내 손가락. 여러분 밖에가 너무 추워요. 미칠 듯이 추워요. 오늘이 설날 당일이거든요. 근데 밖에가 미칠 듯이 추워가지고 지금 손이 너무 춥고 너무 차가워요. 어쨌든 제가 오늘 재미난 영상을 또 봐야 되니까 지금 일곱 시예요. 일곱 시밖에 안 되는데 제가 집에 돌아오다 별로 일어날 수 없는 일이거든요. 아 추워. 어쨌든 그래서 제가 지금 메가커피 열어가지고 메가리카노로 사왔습니다. 커피 존나 커요. 네, 이거랑 차차 시켜 먹을 거긴 한데 제가 지금 책상 앞에 앉았거든요. 그 전에 보기 전에 잠깐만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제가 요즘 인형 뽑기가 맞들려가지고 이 개큰 흰둥이, 그리고 또 치이카와씨, 또 짱구, 흰둥이 새끼, 빵빵이. 요즘 인형 뽑기가 너무 재밌어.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요즘 인형 뽑기가 왜 갑자기 붐이 됐느냐, 제가 또 저의 철학적인 이 데이터를 한번 까본 결과 카드 결제가 되는 거예요. 옛날에 동전만 했잖아. 요즘 카드 결제가 돼가지고 이제 수입이 쏠쏠한가 봐. 네, 그래서 지금 저는 뽑을 만큼 뽑아가지고 새로운 인형 뽑기들이 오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조금 다이어트를 좀 하고 싶은 거지. 그래서 쌀국수를 시켰습니다. 야오. 일단 빨리 한번 틀어볼게요. 일단 틀면서 좀 세팅을 좀 해야겠어. 두둥. 오케이. 지금 이제 여러분 새로운 사람이 들어올 때입니다. 일 대일 대화까지 마쳤고요. 뭐 맛있겠다.
단 한 명의 남자만.
그니까 한 명의 남자 누가 될까? 혹시 나 아니야?
솔로지옥의 한 명.
와 근데 다 잘생기고 괜찮으셔가지고.
그런 취향에 따라서 좀 결정되지 않을까.
어머.
뭐예요? <laughs> 완전 들어가 있어요.
유진님 난 너무 귀엽던데. 그 그네 혼자 타는 거 그거 이슈가 됐더라고요. 나는 너무 귀여웠는데.
대화는 진짜 많이 상대방 얘기를 잘 들어주는 그런 성격인 것 같고.
근데 머리카락이
음. 아 지금 일 대일 면접 다 끝났거든요. 근데 누가 될까? 나 누가 될까 너무 궁금해. 바로 떠나? 인사도 못하고?
즉시 탈락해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연락해. 아, 아 축하드립니다.
종훈 씨네요. 와.
축하드립니다.
기분 좋으시겠다.
네, 기분 좋아. 감사합니다. 저는
일단 시안님 백 퍼센트 확정이고요. 유진님?
김혜진님, 이시안님.
아, 어떡하냐 유진씨.
웃음이 안 통했어, 이번에는.
어우 여기 지옥도로 갑자기 장소가 변했습니다. 지금 다들 밥이 너무 적게 나와서 그런지 남자분들이 힘이 없어요 지금 지옥도에서. 뭐야? 왔다! 와 쉴 새 없이 몰아치네.
제 성격을
외국인처럼 생겼다. 우와 진짜 이쁘게 생기셨어.
제 매력 포인트는 큰 키와 미친 비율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배우 닮았다. 진짜 배우 같아요. 입가에 미소가 장난 아니야. 어? 두 분이 또 마음에 들었나 보다. 어우 정수님 바로 지금. 정수님이 청도를 두 번 갔잖아요.
너무 다른 느낌이야.
그래서 지금 저 혜리님이 정수님이 청옥도 간 사람 여자분들 좋았어요 이렇게 꼬치꼬치 캐무는 거지. 근데 정수님이 백진이 사신혼 돼가지고 상황상 다녀왔어 이렇게 막 피하고 있습니다 대답을. 지금 남자분들 다 홀렸어요. 지금 혜리님 앞에서 머리 쓰다듬기면 동호님이 이렇게 쳐다봤다니까? 내가 봤어. 지금 혜, 혜리님 얘기하는데 동호님 지금 눈 풀려있는 거 봤어요?
아직 마음에 드는 이성 없어요?
종호님은 지금 시안님에게 아예 fall in love 해버렸거든요. 그래서 계속 얘기할 때부터 계속 flirting을 해. 어떡해. 시안 씨는 지금 이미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는데. 아 근데 이 지금은 이제 혜진님이랑 데이트합니다. 아니 진짜 장난 아니고 진짜 카리나 씨 닮았어. 왜 자꾸 나는 이렇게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왜 저 선택하셨어요?
그래.
제가 원래 외모를 막 많이 안 보거든요. 근데 제일 예쁘셨어요.
근데 뭐야? 나머지 이제 여자분들 이제 지옥도로 돌아옵니다. 아린님이랑 동호씨랑 얘기를 못했는데 동호씨가 가버렸네. 아 지연님은 인기 더 많아지셔야 될 것 같은데. 돌아온다. 되게 빨리 돌아왔다 생각보다.
되게 밝으시다.
곁눈질로 이렇게.
제가 밀릴 것 같아서 그건 좀 견제가 됩니다.
준서님 혹시 강철부대랑 좀 그거 한 거 아니에요? 왜 지금 싸우려고 하시지?
안녕하세요, 장태호입니다 하면서 이제 그냥 시안이 보고 있었습니다. 끝.
아 왜 저래 진짜. 태호님 말하는 게 너무 웃겨. 전 시안씨 봤습니다. 끝.
누구 누구? 정수 씨랑.
어? 뭐야, 육준서 씨가 갑자기 시안 씨를 챙겨줘. 원래 저런 사람이 아닌데 갑자기 휴지를 막 갖고 와서 닦아, 닦아주고 막. 지금 그러면 시안 씨가 거의 독보적 주인공이에요.
육준서 씨도 시안 씨 관심 있고 태호 씨는 일편단심이지. 정수 씨도 시안 씨 관심 있지. 새로운 사람도 있잖아. 정우님도.
지금 이렇게 꽁냥꽁냥 거립니다. 어머, 어머 민설씨, 어 민설님 표정이. 근데 민설님이 표정이 확실하게 계속 보여. 이게 기분 안 좋으면 기분 안 좋은 표정이 딱딱 보이는 것 같아.
준서 씨가 시안 씨 얼쩡거리고 있을 때 음, 그래 알아봐라.
얼쩡거리고 있을 때
나만큼 재밌는 사람 없을걸? 이라는 생각?
태호씨 옆에서 밥 달라고 지금 옆에서 계속 이렇게.
너 건 내가 떠줄게.
아 진짜 일편단심이다 태호님. 태호님은 시안님 부대찌개를 퍼줬는데 시안님은 준서님 부대찌개를 퍼줘. 와 종우님은 혜진님이랑 어, 시안님만 휴지 주는 거 봐. 시안씨는 준서씨한테 지금은 관심이 조금 친구 같은 건데 약간 이제 넘어올락 말라 약간 그런 느낌 같아요. 아니 지금 태호님이랑 시안님이랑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진짜? 어, 좋은데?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막
알았어.
난 몰라. 모르겠어. 지금 지연님이랑 태환님 여기서 꽁냥거리고 있어요.
아직 내 모습을 진짜 십 퍼센트밖에 안 보여주게 와서.
맞아.
나한테만.
아 약간 대학생들 썸 타는 기분이야. 너무 귀엽다. 둘 다 너무 귀여운데요? 마음에 들어.
너는 지금 렌즈만 팔 년 된다고 그랬나?
나 렌즈.
몇 년 된다고 그랬지?
어?
나랑 이런 얘기 한 적 없는데?
아. <laughs> 어 뭐야? 손잡아. 손을 막 끌어잡아? 지금 뭐야? 언제까지 그 진도를 그렇게 나간 거야? 지금 준서님이랑 민서님이랑도 일 대일 대화했거든요? 근데 준서님이 화장 준비 시간이 너무 짧아서 너무 좋다. 칭찬 아닌 칭찬과 함께 어물쩡 어물쩡 하면서 끝났어요 그냥. 근데 시안님은 애초에 준서님을 친구로밖에 생각 안 해요. 와 여기서 어떻게 되려나? 진짜? 너무 궁금하다. 거봐 지금 시안님 아예 몰라. 시안님이 준서님한테 호감 가는 사람 좀 추려졌어? 이렇게 말해. 어 뭐야? 끝나버렸어. 아씨 다음아. 진짜 아무것도 몰라.
그래. 아니 나 시안 씨랑 대화를 하고 싶다.
진짜 시... 진짜 장난인 줄 알았나봐. 시안님의 저 털털한 성격이 마음에 드나봐 다들. 준서님은 애초에 약간 좀 자기를 편하게 대하는 사람을 좋아하는데 시안님이 친구처럼 이렇게 막 툴툴툴툴 거렸잖아. 그러니까 준서님은 거기서 오히려 호감을 훨씬 많이 느낀 거지. 지금 준서님이 나 저렇게 이렇게 엄청 하는 거 처음 봤어요. 근데 종훈 씨가 지금 시안 씨 옆에 그네 앉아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시안 씨는 지금 마음속에 지금 갑자기 준서님 들어왔지, 태호님 들어왔지, 정수 씨 있지. 그래서 종훈 씨한테 뭐라 했냐면 그냥 음 이제 가 이렇게 해버렸어 그냥.
근데 나는
어? 저게 뭐야. 정수님은 진짜 저게 flirting이 기술이 배어있는다. 사실 여자 구렛나루 잡기 힘들거든요. 저 같았으면 바로 잡고 에 이렇게 한번 올려봤어요. 그럼 바로 탈락이겠지? 땅콩보트다 땅콩보트. 어? 왜 손을 잡고 타? 아니 안전바가 있는데 안전바를 잡아야지 왜 두 손을 잡고 타? 이거 봐봐요. 어? 뭐야? 자연스럽게 손 잡아 막. 경고 드리겠습니다. 경고. 나 너무 질투하는 걸지도. 동호님 직업은 공인회계사야.
회계사입니다.
근데 뭔가 너무 잘 어울린다.
저는 현재 국내 대형 회계법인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재무 자문 부분에서 가치평가, 재무실사, 투자유치 등.
뭐라 말하셨는데 진짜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laughs> 그리고 혜린님은 연기 전공이래요.
솔직히 크잖아.
어, 오면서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아니 뭐야?
근데 왜냐면
아니 동호님이 원래 저런 적이 없었는데 동호님도 어지간히 마음에 드나봐. 여러분 여섯째 날입니다. 데이 식스. 점점 준서님은 머리를 이렇게 반가를 해가지고 템플스테이 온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더 예쁜 거 아니야?
<laughs> 아? 근데 저런 칭찬도 계속 듣다 보면 기분 좋거든요. 자기를 저렇게 치켜 세워주는 사람이 어딨어.
진짜.
아침에 시리얼로 해결이 돼? 너무하다. 지금 다 모여가지고 이제 혜린 씨를 기다리고 있어요. 여자분들이 지금 그 혜린님 꽉 잡으려고 작전 짰어요 이미. 어떻게 봐야 되지? 이렇게 봐야 되나? 이러면서 들어온다 들어온다.
안녕하세요. 진짜 너무 <laughs> 너무 아리따우신 분들.
다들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아?
머리는 또 예쁘게 <laughs> 덮었더라고요. 너무 귀엽게 생긴 거예요.
뭐야? 아니 시안님 마음을 확실히 정해야 돼. 정수 씨가 오니까 또 정수 씨로 지금 기울어서 시안 씨가.
아, 오랜만에 나도 만나보고. 처음에 딱 들어올 때 동호 씨 혼자서 여자 외기분 가방을 들어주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두 분이서 같이 갔지만 동호 씨랑 조금 더 친밀감이 생겨서 돌아오셨나라는 생각.
어... 아 그래도 동호님이 바로 아래님 옆에 앉네. 어 진짜 떨리겠다. 이제 다 모였어요. 정말 완전체.
또 이렇게 면접 보는 거예요? 우리 셋이 보겠지?
어 면접 봐야지.
비밀입니다. 비밀이야?
아니 우리도 알려줘봐.
여자분들 표정 안 좋아.
언니들. 언니들.
오! 와 표정 다 안 좋아 지금.
와.
와 손좀 보고 미쳤다. 남자분들이 동호 씨한테 얘기해줬어요. 아린 씨가 동호 씨 없어가지고 밥도 이렇게 깨끗하게 먹고 있다고. 와 근데 진짜 텐션 대박이긴 하다.
그러면 뭐가 제일 기억에 남는지 여쭤봐도 돼요? 어떤 거야? 천국도 가서? 동호?
어떡해. 지금 혜린님이 동호 씨에게 그 호감 포인트가 있었다고 했는데 그 자리에 지금 아린님이랑 유진님이랑 다 있어 지금. 뺏길 위험인데 지금 발등이 불 떨어졌지. 눈 피하는 거 봐. 눈 피하는 거 봐.
없었어.
그래.
난 가기 싫었는데.
올해 대화를 제일 오래 했다는데.
좋아 봐.
거짓말.
어? 볼빵빵 나왔죠?
뭐 하소?
얘들아 방해 좀 하지 마. 지금 둘이 얘기하잖아. 아 진짜 정수씨 그 저 자리 뜨고 싶겠다. 지금 여자 두 명이 지금 청때 좋았어? 얘기 좀 해봐. 진짜 재미없었어? 수상스키 혼자 탔어? 이렇게 막 정수씨를 가운데 두고 지금 이렇게 계속 이러고 있어. 표정이 다들 안 좋네.
낚시 나갔어. 정수 얼굴 보고 멘붕 왔어.
헉?
아, 미친놈 같은 진짜.
시안씨 왜 그래? 시안씨 왜 자꾸 힘들어해? 어, 아린씨랑 동호씨 이제 얘기한다. 아, 좀 잘 풀렸으면 좋겠다. 어, 아린씨 얘기 좀 많이 하게 해주세요, 동호씨랑. 아, 지금 데이트 분위기 분위기 싹 잡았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또! 또 왔어. 아우, 제발 빠져. 밤이라 소리 지를 수도 없고. 자꾸 아린씨랑 동호씨랑 얘기를 좀 하려고 그러면 자꾸 사람들이 와. 또 왔어, 또 왔어. 두 명 더 왔어.
미쳐가는 거야.
여기 뭐야? <laughs> 여기 지금 이렇게나 많이 모였어. 어, 뭐야?
지금 즉시 수영장으로.
에? 수영장으로? 게임한다. 어, 무슨 게임일까? 드디어 커플 게임이네.
게임에서 일 위는 각각 호감 가는 상대를 지목해 특식 데이트를 하게 됩니다.
오.
오늘의 커플 게임은 모자 뺏기입니다.
와, 진짜 하나도 매치가 안 돼. 어쩜 이래? 아, 아 지금 태원 씨가 넘어지고 난리 났어. 근데 아린님이랑 지금 민설님이랑 뜨거든요. 근데 아린님이 진짜 잘할 것 같아. 약간 매운 캐릭터야. 우와, 막 주먹을 막 얼굴 쳤어요 지금 막. 어.
커플 게임 최종 일 위는
이시안 국동호 커플입니다. 이제 그래서 시안 씨랑 동호 씨가 그거 얻었거든요, 데이트권. 근데 시안 씨는 정수 씨 고를 것 같고 동호 씨 아린 씨 고를 것 같은데. 그랬으면 좋겠다. 아린 씨 안 하면 아린 씨는 마음 팍 접을 것 같거든요.
일 위를 차지한 이시안 씨, 함께 특식 데이트를 즐기고 싶은
정수 씨겠지.
김정수 씨입니다.
거봐. 아, 태호 어떡해. 태호 씨.
이시안 함께 특식 데이트를 즐기고
와, 동호 씨 누구 고를까? 아, 제발 제발 아린 골라줘. 지금 동호 씨가 피부가 너무 하얘서 지금 여기 노이즈가 잡혀요. 근데 아린 씨 골랐어. 둘이 그냥 이렇게 확정 지어졌으면 좋겠다.
너랑 같이 얘기했던 것들
데이트 갈 때마다 네 생각이 났다고? 아, 난 모르겠어. 아, 정수 씨가 혜린님이랑 저녁에 얘기할 때도 거의 지금 썸 탈 분위기로 하더니만 지금 여기서는 계속 생각났어.
너랑
약간 이렇게 되네. 아, 근데 정수 씨도 긴장해야 될 텐데. 그 정수 씨가 시안 씨에게 다른 사람들이랑 더 이상 얘기 안 해도 돼 라고 말을 했거든요. 근데 눈을 삼십 번 감았어요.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거 일 초에 한 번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대답은 맞는데 저는 이게 살짝 거짓말이라고 봐요. 아린 동호 드디어 얘기한다. 빨리 빨리 좀 해. 오, 약간 동호 씨 지금 어깨뿔이 약간 에반게리온 같지 않아요? 뭔가 느낌이? 대화 못해서 너무 답답했어. 이런 식으로 계속 어필을 하네 아린 씨가. 아, 아린 씨 그 가방 두 개 들고 온 것 때문에 삐져가지고 남들은 가방 한 개씩 갖고 오는데 동호 씨는 뭐 가방 여자 것까지 두 개 들고 와? 약간 이런 식으로 투덜투덜거리면서 얘기하고 있어요.
음, 섭섭하지. 저런 것도 귀여운 포인트죠. 어? 지금 완전 귀엽게 바라보고 있어. 봤어요 지금? 어? 아침에 천국도행 티켓을 투표를 이미 했대. 아, 매칭이 되어야 갈 수 있네. 일단 제가 예상하건대 태환, 지연 무조건 갈 것 같고요. 동호, 아린 갈 것 같고요. 어, 시안, 정수 가야 될 것 같고요. 음, 모르겠다.
아니, 육이야 육.
유진 씨는?
사람은 국동호 씨입니다.
아, 동호 씨?
정유진 씨와 매칭된 남자는 없습니다.
아, 어떡해. 아, 혜린 씨, 지금 혜린 씨 타임이거든요?
선택을 시작하겠.
와, 혜린 씨도 모르겠다. 동호, 정수? 누구야?
국동호 씨입니다.
헉, 인기가 진짜 장난 아니네, 동호 씨.
어제 국동호 씨입니다.
아린 씨도 동호 씨. 아, 제발. 난 아린 씨랑 이어졌으면 좋겠어, 제발. 아, 제발! 여기서 끝나는 거 아니야? 누구야? 동호 씨. 어? 누구야? 아, 누굴까? 아린, 아린? 누구야? 아린 씨죠?
가시죠.
아, 아린 씨다. 아, 그래. 그래요. 우리가 이걸 원한 거였어요. 그래요. 맞아요. 이거예요. 아, 드디어. 그거야. 첫 천국도야, 아린 씨는. 너무 좋다.
그렇더라고요, 기분이.
너무 별로야? 나 머리 좀 봐줘. 나 너무 한석봉?
아, 또. 그냥 좀, 좀 조용히.
그냥 이제 조금 네, 조용히 가셨으면 좋겠는데 국동호 씨랑 딱 매칭이 돼서 가는 걸 들으니까 됐습니다, 기분이 좀.
그치. 좋을 순 없지, 사실. 혜린 씨도 동호 씨를 안 놓네. 아, 뭐, 지연 씨는 뭐, 태환 씨랑 가겠지.
제가 천국 가고 싶은 사람은 김세환 씨입니다.
드디어. 아, 귀여워. 우리 카리나 씨 누구랑 갈까?
안종훈 씨입니다.
어? 종훈 씨다. 아,
김혜진 씨와 매칭된 남자는
아 없, 없을 것 같아.
숙소로 돌아가 주세요.
아. 아니, 가기 전에 좀 간다고 좀 추파를 좀 던졌으면 좋았을 텐데. 아, 민설님도 모르겠어. 지금 육준서 씨는 딴 사람의 마음 품어가지고.
장태호 씨입니다.
어? 어? 뭐야? 태호 씨야, 왜?
정신을 차린 거죠. 내가 지금 준서 씨한테만 매달려 있을 게 아니다.
아... 일단 자진해서 민설 씨는 태호 씨를 골라서 지옥도에 있겠답니다.
김민서 씨와 매칭된 남자는
지금 종훈, 정수, 지금 준서, 태호 네 명이 거의 시안 씨 선택한 것 같거든요. 아, 일단 태호는 아닌 것 같아. 진짜 준서 씨야? 설마? 헉!
육준서 씨입니다.
진짜 육준서 씨야. 아, 나 말이 안 나오네? 와, 진짜? 진짜 육준서 씨야? 아니, 불과 어제까지만 해도. 어, 다음 이야기 예고편 봅시다. 거의 생각.
동호는 지금 너무 바쁠 것 같아. 얘기를 하고 싶어하는 여자분이 있더라고.
유진 씨랑 혜린 씨가 지금 동호 씨를 휘잡으려고.
나의 일 순위는 시안.
아, 어떡해. 뭐야? 누구야?
아는 거예요?
누구야? 누군데? 누군데? 뭐야? 침대 안에서 누가 뒹굴었는데? 아, 다음화 넘길 뻔. 아, 좀 참아. 여러분, 이제 칠 화 팔 화가 남았거든요. 그거는 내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너무 재밌다. 미쳤다. 지금 입술 불어 터질 때까지 지금 말한 거 봐요? 아, 나도 조용히 보고 싶은데 너무 재밌네. 아, 그럼 우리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나는 오드윤 연필 리뷰가 재밌어.
아, 나 기분 좋아. 어, 너무 재밌어.
가끔 리뷰가 늦어도 좀 봐줘.
더워 죽겠어, 더워 죽겠어.
할머니 침대 위에 앉아 밤새도록 말아 엽떡과 함께 이야기 나눠.
오랜만이다. 할 멈춰. 그렇지. 말았다. 이거 봐봐, 영상 다르잖아.
리액션 잘할 자신 있어.
봐봐, 내가 봤지? 대한민국 사회에서 지금 템플스테이 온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누구보다 더 웃겨줄게. 때론 살짝 늦더라도 열심히 할게 믿어줘.
아, 여러분,
영상 속에 웃음 가득할 거야.
귀여워. 아 제발, 제발 아리, 제발.
댓글 보면 힘이 나더라. 늦게 올라도 기다려줘. 여기서도 재미 보여줄게.